안녕하세요. 오캘리 글씨 연주자입니다. 코끝을 스치는 봄의 향기를 맡아보셨나요? 노란 후리지아 꽃향기를 맡으니 굉장히 행복해지는데요. 후리지아, 후리지아 꽃을 가까이에서 보니 환하게 미소 짓고 있는 이 같아서 참 좋아요. 저만 그런가요? 후리지아 꽃을 모티브로 해서 캘리그라피 작품을 담아봤는데요. 꽃피는 생명에게 가까이 다가가 사랑하라, 함께하라. 음, 지금 보시면 각각의 한 장 한 장 한 장 세 장을 합치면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는데요. 작품을 분리해서 만들었는데 합치면 하나의 작품이 되는 거죠. 음, 우리도 누군가에게 먼저 웃는 미소를 지으면서 또 다가가 손을 내밀고 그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을 보낸다면 저절로 미소가 환하게 바뀌지 않을까요? 꽃향기를 안겨줄, 음, 그런 인연을 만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후리지아 꽃말처럼 새로운 시작을 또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